그래서 개인위탁 이제 강사 선정이 좀 다르니까 강사 선정 절차를 한번 쭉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수요 조사를 하고요. 연간 운영 계획 학운위 심의를 받는데 뭐가 들어있어야 되냐? 강사료 들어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올해 얼마 거둘 건지, 얼마 강사님한테 줄 건지, 그리고 수용비, 시설 사용료를 얼마를 거둘 건지, 5%, 강사료 5% 이내에 개인위탁은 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 심의를 받으신 거고요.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강사 선정 계획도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강사분들이 바뀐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강사 선정 계획에 따라서 새로 뽑으셔야 돼요. 그래서 또 흐름을 말씀드리면 강사 개인위탁 모집 공고하시고요. 공고는 2군데 이상 하시고 강사 선정위원회에서 제한서민 프로그램 운영 능력 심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1차 서류 면접, 2차 실제 면접 하시게 되고요. 성범죄 경력 및 <clears throat> 아동학대 관련 범죄 전력 조회를 꼭 하시고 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던 이유가 교장 선생님 벌금이 셉니다. 이 벌금이 세기 때문에 꼭 학교 오시는 모든 분들은 이제 범죄 전력 조회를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프로그램 위수탁 계약을 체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사분이 뽑혀야지 우리 교재, 교구, 재료비에 대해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강사님이 주신 강사 선발할 때 교재, 교구, 재료를 판단하셔서 뽑고요. 선발 강사 등은 이제 2월 달에 학운위 심의를 받게 되겠죠. 지금 시점이 2월 학운위 심의를 하실 때입니다. 그리고 강사 OT 있고 그렇게 될 때인 거죠. 그래서 개인 위탁은 지금 여기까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확인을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강동송파 교육지원청의 2024 부장 업무 함께입니다. 세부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첫 번째 계획입니다. 개인위탁 강사 모집 계획 수립 후 학교 운영에 심의를 받게 되고요. 여기에 우리 말했듯이 강사료 들어가 있고요. 수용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그거에 의해서 공고를 하게 되는 거죠. 공고는 등록일 제외 5일 이상 공고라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긴급일 때는 3일도 됩니다. 물론 등록일을 제외한 5일 이상이 필요합니다. 강사 모집 공고는 서울시교육청 방과후학교 지원센터 홈페이지. 아까 전에 제가 좀 추천은 덜 드리지만은 강사 모집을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다 하든지 아니면 학교 홈페이지에 하든지 아니면 교육지원청에 하시든지 아니면은 서울특별시교육청 홈페이지에 하시든지 두 곳 이상 꼭 올리셔야 됩니다. 게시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감사에 해당되는 게 한 군데만 올려가지고 학교 홈페이지에만 올려가지고 뽑았다 그러면 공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두 군데 이상 게시를 해주시고요. 강사 참여 활성화를 위해서 공고 시 학력 및 연령 및 제한은 금지를 하되 이제 면접에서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할 수는 있겠죠. 적정하신지요. 참고사항으로 접수 마감이 토요일 공휴일이에요. 그러면 익일, 그 다음 날을 만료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강사 공고 시 자격증을 요구하는 조항을 넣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때 뭐 이 자격증 있는 사람 오세요. 그럼 이제 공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다음에 민간자격 정보 서비스에서 해당 자격 등록 여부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계획하고 공고를 이미 전임자분들이 해주셨어요. 심사입니다. 강사선정위원회에서 선정하고요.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를 통해서 최종 선발하고요. 서류 심사에서 300 선발인데 저는 300수 내외로 합니다. 내외로 해서 싸가도 하고 많은 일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면접 심사 후 성범죄 경력 및 아동학대 관련 범죄 전력 조회에서 해당 사항이 없을 경우 최종 선정 결과를 이제 발표하게 되는 거죠. 참고로 학교장과 업무 담당 교사는 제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방과후부장 들어가면 되죠. 대신 간사로는 들어갑니다. 진행을 해야 되니까요. 결과를 수합하거나 하는 간사로는 유효하되 평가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서류 심사, 면접 심사 결과는 각각 기한 보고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비대면 면접도 가능합니다. 위수탁 계약서 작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근로계약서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기별로 계약하고요. 기별이라면 예를 들어 3월부터 8월이잖아요. 한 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연장 계약으로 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강사평가 통해서 1년 더까지 할 수 있어요. 1년 더 할 수 있는데 먼저 재계약을 한번 하셨으면은 무조건 공고다. 공고에 재계약은 한 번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기 내에, 그래서 해당 학년도 내에서 연장하는 거는 재계약이 아니라 연장계약이란 말로 하거든요. 그래서 연장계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류가 있습니다. 구비 서류들 뭐 위수탁 계약서 두 부 이제 하시게 되고요. 근로계약서로 작성하지 않으십니다. 계약 시 학교장 직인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인이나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2매 이상일 때는 간인, 날인 하시고요. 간인은 이제 두 개 붙여가지고 사이에 서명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행정정보 사전 동의서 한 부, 그러니까 범죄 전력 조회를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성범죄 전력 조회 및 아동학대 관련 전력 조회 동의서 한 부. 그런 다음에 요거를 우리 아마 그 교무실에 범죄전력 조회해 주신 담당자 계실 거거든요. 그분한테 부탁해서 이제 행정정보 이용 시스템을 위해서 조회를 하게 됩니다. 꼭 그거를 회신받아서 문제 없는 분으로 모셔야 됩니다.
건강검진기관에서 발행한 채용신체검사서 한 부 있으셔야 되고요. 1년간 유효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 채용신청서 괜찮고요. 건강관리공단의 검사 결과도 가능한데 건강관리공단 같은 경우에는 무료거든요. 돈이 별로 안 들어요. 그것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게 건강검진 대체 초등보수도 가능하나 검진일로부터 1년 초과된 경우 결핵검진 결과서를 추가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핵검진은 매일 해야 돼요. 매년 해야 돼요. 엑스레이, 흉부 엑스레이는 매년 한 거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건소 발행 건강진단서는 전염성 유무 질환을 확인함으로 안 됩니다. 보건소에 발행하는 건 안 되고요. 요거를 이제 강사님한테 안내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통장 사본 필요하고요. 뭐 신분증 사본, 강사활동 확인서, 경력증명서 아닙니다. 강사활동 확인서라고 해주고요. 그다음 자격증 사본이 필요합니다. 학력증명서, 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청렴서약서 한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받으셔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은 잠복결핵 있잖아요. 우리 피 뽑는 거. 그것도 평생에 한 번은 해가지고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채팅으로 칠 텐데 잠복결핵 검진 확인서도 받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결과서 아니에요. 그분이 뭐 잠복결핵이 있든 없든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뭔가 제한을 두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이제 검사만 받았다. 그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교원도 방과후학교 강사 될 수 있어요. 특히 중고등학교에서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강사분, 뭐 영어회화 전문 강사분, 시간 강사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내부 결재로 가름을 하는 겁니다. 각종 서류를 받는 게 아니라요. 내부 결재로 가름을 하고, 물론 이전에 학운위 심의는 받아야 되겠죠. 학운위 심의 받고 내부 결재로 가름을 할 수 있습니다. 타 학교 재직교원들도 훨씬 간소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서류도 나와 있다는 거 안내드립니다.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2024년도 방과후학교 운영계획을 이거 꼭 보셔야 돼요. 개인위탁 같은 경우에는 방과후학교 길라잡이 77에서부터 84 내용이거든요. 이미 다 만드셨어요. 이전 분야님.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학운위 심의 받아서 바꿀 수도 있어요. 바꿀 수도 있는데 일단은 강사 선정 계획 들어있다는 거, 연간 계획 들어있다는 거, 회계관리 들어있다는 거, 환불 기준, 그다음에 수강료, 강사료, 수용비 다 들어있습니다.